끊어 이제 어제, 어제죠. 아, 오늘이구나. 아니야, 어제구나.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어제 규현이 뮤지컬을 보기로 제가 약속을 해놓은 거예요. 보고 싶기도 했고 팬텀이라고 지금 샤롯데에서 하고 있는데, 근데 매니저 같이 갈라 했더니 매니저는 또 뭐 회의가 있다 그래가지고 혼자 앉아서 그 규현이 여자 팬분들이 가득한 곳에 나 혼자 딱 앉아가지고 뮤지컬을 봤는데 너무 좋았어요. 되게 오랜만에 제가 규현이가 그 십 년 전에 삼총사 거의 십 년 전에 충무로에서 할 때 보고 두 번째 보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매해 한두 작품씩 해온 거죠. 그러니까 음, 너무 그냥 귀여운 동생이라고 생각했는데 너무너무 멀쩡하게 잘하는 거예요. 어, 발성도 좋고 연기도 잘하고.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십 년 전에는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. 가수가 뮤지컬 업계에 들어가면 좀 뮤지컬만 하시는 분들이 볼 땐 아니 뭐 인기 스타라고 와가지고 비싼 돈 받고 그런 시선이 있잖아요. 연기 똑바로 안 하고 약간. 근데 그냥 딱 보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그들 중에 한 일원이 돼 있는 거죠. 되게 뭔가 기특하고 자랑스럽고 작품이 좋더라고요. 어, 그리고 함성을 못 지르니까 박수를 더 크게 치잖아요. 그죠? 마스크를 끼고 있으니까. 그래서 뮤지컬은 콜, 커튼콜이잖아요. 커튼콜 끝나고 착 나와서 싹 인사하고 하는데 박수를 막 치는데 뭔가 되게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. 이 행위 자체가 너무 오랜만인 거예요. 박수를 누군가에게 쳐준다는 거, 누군가들에게 박수를 받는다는 거, 그게 너무 고맙게도 내 직업인데 요즘에 그걸 못 하잖아요. 그래서 관객으로서 막 너무너무 연기 잘한 배우님들 막 박수 쳐주고 또 규현이가 또 착하고 김소연 씨, 아, 그리고 김주원 발레리나 미친 것 같아요. 약간 저 규현이도 그 김주원 씨 춤 보고 너무 많이 울었대요. 그렇게 그런 그 과거에 <clears throat> 그 작품 안에서 어떤 어, 왜 헤어져야 됐는지 어떤 그런 거를 다루는 그 씬이 있는데 <clears throat> 춤을 인간이 할 수 있는 제일 아름다운 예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분명한 건. 나이가 들수록 그게 느껴져요. 어릴 땐 몰랐거든요. 발레를 콩콩 뛰면 허, 저 발목 아프게 왜 이렇게 발끝으로 서갖고 막 그게 아니라 세상에서 너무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걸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을 정도로 그것도 너무 좋았고, 암튼 너무 오랜만에 문화생활을 규현이 덕분에 했는데 처음 들어갈 땐 속이 너무 안 좋아서요. 아, 이거 빨리 끝나고 해장하러 가야지 그런 마음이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매니저가 인터미션 이십 분 뭐 하실 거예요? 그래서 아니 공연 길이가 얼만데요? 했더니 거의 세 시간이라는 거야. <gasps> 망했다 싶었는데 웬걸 망한 게 아니라 가길 너무 잘했어요.
약간 다른 세상에 갔다 온 기분? 공연도 되게 하고 싶어지고. 음, 아무튼 화이팅입니다. 팬텀 잘 봤습니다.